네, 독산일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산일동 주민자치 알리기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시작된 어, 준비된 독산일동 주민자치회 그것이 알고 싶다의 진행자 이은희입니다. 어, 벌써 팔 회네요. 올해 처음 한 것 같은데 그죠? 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독산일동 제삼 기 주민자치회 전체 회의가 있던 날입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이 년 주민총회 날짜를 정하고 그리고 사전선거는 어디서 어떻게 누가 해야 하는지 정하는 내용, 그리고 주민자치 프로그램 강의 네 개를 진행을 했는데 두 개만 정해졌다는 안타까운 내용 등등 구정 동정 소식들을 전하고 여러 가지 주민자치 관련된 일을 의논하는 자리입니다. 위원님 중에서 한 분이 질문을 던지십니다. 수업이 두 개나 빠진다는데 수업을 다른 수업을 대체해도 되는지의 질문이었고, 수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질문이었어요. 간단한 수어를 배우면 우리가 함께 사는 농인분들하고의 소통도 좀 쉬워지고, 그리고 손과 이 얼굴의 근육을 많이 사용을 하면 치매 예방과 그리고 얼굴이 또 예뻐진다고 하는군요. 주름 예방도 되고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의 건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들으시던 이제 회장님께서 아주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일전에 강사 면접 볼 때 수어를 잘하시는 강사가 와서 아, 수어 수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침 뭐, 어, 저도 한번 배워봤으면 하는데 좋은 의견이 나와서 아주 두 손을 벌쩍 들고 환영을 했습니다. 네, 어, 주민자치회는 주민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제시하고 타당성을 조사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일을 합니다. 작게는 수화 수업이지만 크게는 주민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인도를 만드는 일도 하더라고요. 대단하죠? 네, 이렇게 멋진 일들이 일어나는 주민자치의 이야기 오늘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오늘은요, 독산일동 주민자치회 홍보미디어 분과위원 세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서두가 좀 길었죠? <laughs> 네, 서두가 길었어요.
네.
네, 어, 있었던 일을 좀 알려주려고 또 우리끼리 하는 어, 회의라서 주민들 분들이 좀 저 맨날 매달 모여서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해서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줬습니다. 다 들으셨었죠? 같이 계셨었죠?
네.
네, 수업, 수업하시면 들으실 의향들이 있으신지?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열기가 뜨겁습니다. 네, 어, 네. 음, 우리가 이렇게 한 자리에 앉아서 방송하는 게 좀 드물었었죠, 요즘에.
네, 맞습니다.
그쵸? 네, 이천십구 년 독일 마을 축제에서 우리가 보이는 라디오로 한번 참석을 해서 그 수안보하고 같이 해갖고 그 방송을 한 적이 있었죠. 저기 현대지식센터 앞에서 무대 세워놓고 그때 많이 떨렸죠?
<laughs> 네, 어, 예, 그 독산일동 주민분들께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수정 씨 먼저. 네.
네, 안녕하십니까. 홍보미디어분과 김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산일동 홍보미디어 분과 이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산일동 홍보미디어 분과 한남경입니다.
<laughs> 네, 어, 어제 보고 오늘 봐도 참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원래 주민자치회 분과장님들을 모시고 그 분과에 대해서 세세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했는데 저희가 올해 초에 선거만 두 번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선거 기간에는 주민자치 활동을 전혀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분과뿐만 아니라 다른 분과들도 굉장히 분주해요. 그래서 다들 시간이 없으시다고 하여 저희가 대신 우리 분과장들을 대신해서 가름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업이 얼추 안정기에 들어가면요, 우리 분과장님들 각 분과의 분과장님들 모시고 한번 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어, 먼저 우리 새로운 분과가 생겼죠. 네, 새로운 분과도 생기고 없어진 분과도 있고 합쳐진 분과도 있는데 먼저 완전 새로운 분과 기획조정분과입니다. 기획조정분과에서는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 김수정 위원님께서 전달해 주시죠.
네.
네.
기획조정분과에서는 작년에 도시재생분과의 연속사업인 광고물 부착 방지 도색 작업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주민활동 지원 사업으로 두산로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길 및 주민센터 앞길에 전신주 광고물 부착 방지 사업을 진행하였으나 예산의 한계로 준공업 지역 전체의 작업을 진행하지 못하였습니다. 현재 금천구청에서는 전신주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나 독산동 가산로 인근에는 계획이 없는 상태라고 전달받았습니다. 그러나 인근 주민들의 작업 요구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서 이에 이 지역 전체의 전신주 광고물 부착 방지 사업을 마무리하여 유종의 미를 거두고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어, 이렇게 구청의 손길이 닿지 않는 이 구석구석 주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게, 해소해 드리는 게 우리 주민자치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모쪼록 아주 말끔한 독산 일동의 거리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한남경 위원님이시죠. 네, 우리 새로 생긴 분과예요, 이것도요. 네, 요새 세대에 맞춰갖고 발맞춰서 만든 기후환경분과 이야기 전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그 기후 환경 분과에서는 기후 미니멀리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활동 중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사업으로 쓰레기 환경 정비가 필요한 골목에 녹화 식재 상자 화분이 설치되었는데요. 상자 화분의 유지 보수를 위한 미관 관리와 초본류 식재 기후 정원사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설치보다 중요한 건 유지 보수라니깐요.
독산일동 골목골목 환경 친화적인 생태 골목으로 조성하고 더 나아가 주민과 자연과의 밀접한 관계 형성, 형성을 도모하기 위한 자발적 기후 행동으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쓰레기 환경 정비를 또 하고, 그리고 식물도 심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근데 이 초본류 식재가 뭐, 뭘까요?
네. 네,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laughs> 네.
초본류 식재는 나무가 아닌 식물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무가 아닌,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집에서 키루, 키우는 화초 같은 그런 식물류인 거죠.
네네, 예, 예, 식물류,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독산 일동이 쓰레기 없는 동네에 초록으로 가득한 초록 마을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아, 다음은요, 이미경 분과원님께서 복지분과의 소식 전해주시겠어요?
네. 어, 독산일동 복지분과 사업은 유명하죠? 네, 홀몸 어르신을 돌보고 매달 다양한 반찬을 댁으로 보내드리고 생신상을 차려드려서 어르신들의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건강까지 다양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올해 사업은 중장년 홀몸 및 고령세대 등 경제적 혹은 건강상의 이유로 균형적 잡힌 영양 공급이 어려운 복지 대상자 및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돌봄이 필요한 가정으로 한 달에 한 번 반찬을 만들어서 대상자분들에게 전달하고 대상은 동행정과 함께 선정합니다.
네.
어, 분기당 한 번 관내 홀몸 어르신들을 모시고 생신잔치 진행하고요. 복날을 맞이해서 홀몸 및 고령세대 어르신을 모시고 삼계탕을 대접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주민센터 삼 층 마을 활력소에서 어르신 삼계탕 대접을 했는데요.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어르신들이 매우 만족해 하셔서 어, 모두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던 주민자치 활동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올해도 공공의 손길이 닿지 않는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돌봄을 받으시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저도 그때 기억나요, 진짜. 그때 저는 저 엘리베이터 안내 맡았거든요. 그래서 일 층에서 이제 어르신들 오시면 삼 층으로 가세요, 삼 층으로 가세요 하고 다 드시고 내려오시면서 어머 세상에, 그 감동의 얼굴 혹시 아세요?
네.
감동의 얼굴?
아, 네.
예, 그렇게 하시고 손을 꼭 잡고 어, 정말 잘 먹었다고, 이렇게 맛있는 삼계탕은 내 생에 처음 먹어보신다면서 막 그렇게 마음을 전하고 가시는데 막 그 소름이 돋을 정도로 마음이 좀 그 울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다 전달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올라와서 이제 그 고생하신 자, 자치위원들한테 전달을 해드렸는데 그때 여기서 했었죠.
네, 맞아요.
여기서 한 육백 명에서 팔백 명 정도의 그 삼계탕을 주차장에서 끓이고 위로 날르고 다시 설거지하고 막 또 올리고 정말 날씨도 엄청 덥고 무지무지 덥고 정말 힘든 날이었는데 그때 뭐 하셨어요?
엄청.
수정, 수정 위원님?
저도 여기서 안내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네, 마이크 들고.
어머, 저도요.
<laughs>
<laughs> 저도 여기서 안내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예, 희경 위원님은?
저희는 다. 예, 예.
저 배달한 것 같은데요.
아, 배달.
날,
아,
음,
날고 막, 네, 네,
날르는 서빙, 서빙.
음.
서빙. 아, 서빙이죠.
네, 예. 우리 남경 위원님은?
예, 저도 같이 희경 예, 위원님하고.
나만 안내했구나.
<laughs> 제일 이쁘셨죠?
<laughs> 농담도 잘하십니다. 네, 아, 일단은 그래서 그날 정말 힘들고 덥고 그랬는데도 주민자치 활동하면서 제일 가장 보람됐었던 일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다, 다들 기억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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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건강하게 다 계셔서 올해 삼계탕 사업하면 꼭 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바람입니다.
그쵸? 예. 어, 네. 다음은 김수정 위원님께서 교육분과 이야기 전해주시겠어요?
아, 네.
네.
아, 교육문화분과에서는 지금 사진으로 남기는 독산일동 기록 만들기라는 주제로 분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독산일동과 관련된 자료를 찾아내고 현재 모습을 촬영 기록하여 이천이십이 년의 모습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 기록과 자료를 출판물과 보존하고 또 그 기록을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주민들에게 배포하는 사업을 진행 중이고요. 현재는 마을 기록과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독산일동이 기록된 책자도 만들고 또 전시회도 준비되고 있으니 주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와, 이천이십이 년의 모습을 책자로 남긴다니 이거 주민자치회가 아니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인데요.
네, 네.
그쵸? 진짜 그 엄두도 못 낸 일들을 커다란 사업을 지금 벌이셨습니다.
네.
모쪼록 잘 진행되기를 보고요.
음, 음.
그 기대해 보고요.
네.
어, 후에 이천이십이 년이 정말 우리 주민자치회에 의해서 어떻게 쓰여졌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좀 부끄럽지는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그죠?
음,
네.
<laughs> 네.
잘하시겠죠?
네.
<laughs>
어, 네. 어, 그 방송 들으시는 우리 독자, 애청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희귀 자료나 사진 있으면 우리 주민자치회나 여기 주민자치센터로 보내주시면은 좀 이런 기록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다음 소식은 독일 마을 방송국 소식입니다. 우리 한남경 위원님께서 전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홍보미디어 분과 소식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아, 저희 홍보미디어 분과에서는 독산일동 주민자치 소식을 월 일 회 제작하여 배포하는 사업을 합니다. 주민자치회 분과장님들을 모시고 각 분과가 하는 일을 공유하고 협업의 가능성을 논의하고 독산일동의 명소를 직접 찾아가 공간을 소개하고 장소 사용법 등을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프로그램이 제작되고요. 방학을 이용하여 어린이를 위한 아나운서, 라디오 디제이 체험교실이 진행됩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강당에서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독일 마을 극장도 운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을 장식할 공개 방송도 기획 중에 있으니 독산일동 주민자치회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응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도 우리 그 홍보미디어 분과 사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네.
네.
우리끼리 하는 주민자치회가 아니라 뭐 마을 사람들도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뭐 그래요. 유튜브 누가 그렇게 많이 볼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볼 사람은 다 봅니다.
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기록으로 남긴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재미가 없더라도 꼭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네.
<laughs> 네. 네. 아, 네. 이번 여름방학에는 뜨겁고 치열한 여름방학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어, 인원을 한 여섯 분, 여섯 명 정도, 어린이 여섯 명 정도로 기획을 하고 있는데 그
네.
음.
안에 그 얼마나 그 마이크를 직접 들고 아나운서가 되고 기자가 되고 앵커가 되고 싶고 또 디제이가 되고 싶은 친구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거 큰일인데요.
네. 치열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상상만 해도 굉장히 흐뭇한 그런 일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이미경 의원님, 자치회관 운영분과 소식 전해주세요.
아, 아이고, 지금 <laughs> 마지막이네요. <laughs> 네, 자치회관 운영분과에서는 금천구의 공동의제인 플라스틱 없는 독산 일동 사업을 합니다. 어, 기후 환경분과와 비슷하지만 다른 사업이에요. 역시나 지구를 구하고 사람을 구하는 훌륭한 일에는 틀림없는 듯 합니다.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면 플라스틱 없는 독산 일동이 된다는 슬로건으로 제과점, 편의점, 카페 등 일회용 플라스틱 보증제 실시에 따른 홍보 및 계몽 운동을 하고 실천하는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자치회관 및 각 도시재생센터에 아이스팩, 우유팩 수거함 설치, 투명 플라스틱 수거 봉투 배포 및 수거함 설치, 자원순환 캠페인 및 주민 대상 자원순환 강의 등 환경을 위한 행동들이 독산 일동을 더욱 푸르고 건강하게 바꿔나갈 것 같습니다. 저도 플라스틱 없는 독산 일동을 위해 열심히 분리수거하고 텀블러도 들고 다니고 나름 노력 중이에요.
네, 꼭 많이 실천하셔서 조금 더 우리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지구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금천구 이게 공동의제고 전 세계 공동의제인 것 같아요. 정말로 이제 플러스 환경을 위해서 모든 그 사업들이 지금 쏠리고 있는 추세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지구가 건강해야 우리도 건강하고 다음에 후세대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듯이 지금 아픈 지구 지금 고치지 않으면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저께 나로호가 발사 성공을 했죠.
네. 성공적으로. 네.
그걸 보면서 진짜 우리 우주 가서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도 좀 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와잖아요. 지구가 환경이 막 안 좋아져서 막 우주로 나가서 사는데 거기도 별반 뭐 좋을 건 없더라고요.
음.
<laughs> 그런 상상들이 현실이 될까 봐 정말 저는 걱정스러웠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지구 환경을 지키는 모든 일들, 전기 아껴 쓰고 쓰레기 감량하고 이런 거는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반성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실천하려고 애쓰려고 하고요.
네.
예, 어, 세 분 위원님들 말씀 모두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 네, 네, 이제는 그 주민총회 소식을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주민총회 소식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날, 어, 독산일동 주민총회가 열립니다. 코로나십구 비대면 총회를 뒤로 하고 올해는 드디어 대면으로 주민총회가 열리는데요. 어, 이날은 독산일동 자치회관에서 갈고 닦으신 실력을 뽐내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음, 여러 가지 체험 부스도 운영될 예정이오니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전투표 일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어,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상설투표소와 이동투표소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상설투표소는 독산일동 주민, 주민센터 일 층에서 개설이 되며 칠월 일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각 분과별로 <laughs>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이동투표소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되고요. 어, 가산중학교 앞에서도 하고 유월 이십팔일에는 주공 십삼 단지 아파트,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은 금화마을에서 지금 투표를 하러 가셔가지고 지금 뒤에 배너가 없습니다. 글로 출장을 나가서 <laughs> 지금 없어서 네, 없고요. 그리고 이십칠일에는 시티렉스 도로 변화사 하고요. 그리고 칠월 팔일 날은 우리 홍보미디어 분과에서 지식산업센터 광장 앞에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독산역 앞 또, 또 롯데캐슬 앞에서 운영이 되니까요. 길을 지나가다가 혹시 그 이동투표소가 보이면, 어, 머뭇머뭇 우물쭈물 하지 마시고 꼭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정에 어, 굿즈? 뭐 이런 게 <laughs> 주신다고 하네요. 네. 네. 투표용지에 이천이십삼 년의 사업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우리 마을에 꼭 필요한 사업 세 가지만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온라인 투표로 주민들의 의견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제오 회 독산일동 주민총회 온라인 투표 링크를 통해서 투표가 가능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주민자치회 사업계획 중에서 독산일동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 같이 진행할 사업을 독산일동 주민들이, 여러분들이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보시고 하나 세 가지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홍보 미디어 분과원 여러분들과 각각의 그 분과 사업 내용을 전달해 주셨는데요. 바쁘신 가운데로 자료 정리하시고 또 이렇게 와서 이제 방송해 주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방송을 청취하시는 독산일동 주민 여러분들께 매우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 신청곡을 하나 해드리고 싶은데 어느 분이 하실까요?
아, 네, 제가 한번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요즘 좋아하는 프로가 있는데요.
<laughs>
놀면 뭐하니라고 많이들 아시겠죠?
네, 알죠, 알죠, 알죠.
거기에서, 네, 거기 저 요새 그냥 푹 빠져 있거든요.
<laughs> 아,
<laughs> 네, 거기에서 어, 더블유에스지 워너비 그 팀에서 어, 한 코너? 어, 거기에 유앤아이라는 노래를 들려주는데 제가 그거를 매일 듣고 또 듣고 길 갈 때, 운동할 때 매일 듣거든요.
예, 예. 아, 아, 그럼 뭐, 어, 그럼 라이브로 한 곡 해주실까요?
막 <laughs> 그 정도까지는 못하고요.
<laughs>
근데 정말 너무 신이 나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 음악 듣고 신나게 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독산일동 주민들과 함께 신나게 듣고 싶은 신청곡 더블유에스지 에스지 워너비, 더블유에스지 워너비의 어, 유앤아이 들으면서 독산일동 주민자치 그것이 알고 싶다 팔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독산일동 주민 여러분 안녕.
Oh, oh, ah, yeah, yeah. You, 내가 쓰러질 때 절대 흔들림 없이 강한 눈빛으로 몇 번이고 날 일으켜줘. And you, 내 힘을 겨울 때 슬픔의 벼랑 끝까지 또 어김없이 찾아와 두 손 잡은 그대에게 난 해준 게 없는데 초라한 나지만 오늘 그대 위해 이 노래 불러요. Tonight 그대의 두 눈에 그 미소 뒤에 날 위해 감춰왔던 아픔이 보여요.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alright. 이별이란 말은 never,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댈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그 많은 사람처럼 우리 사랑 역시 조금씩 변하겠죠. 하지만 제발 슬퍼 말아요. 오랜 친한 친구처럼 너만을 믿을 수 있게, 기댈 수 있게 I promise you that I'll be right here, baby. 난 해준 게 없는데 초라한 마지막 오늘 그대 위해 이 노래 불러요. Tonight 그대의 두 눈에 그 미소 뒤에 날 위해 감춰왔던 아픔이 보여요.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so right. 이별이란 말은 never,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댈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나기에. 외로운 밤이 찾아올 땐 나 살며시 눈을 감아요. 그대의 숨결이 날 안을 때 무엇도 두렵지 않죠. 세상 그 어떤 누구도 그대를 대신할 수 없죠. You're the only one and I'll be there for you, baby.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alright. 이별이란 말은 never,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댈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나기에. 아, 아, 아.